보시면 뭔가 어, 뭔가 퀄리티 높아 보이고 뭔가 잘 그린 것 같고 약간 제가 그런 편법을 좀 잘 알아요.
그냥 잘 그린 것 같은데요.
<laughs> 아니야. 자, 닉네임은 라빈 라비린스인데 아무래도 좀 닉네임에 좀 의문이 들 수도 있어요. 라비린스가 뭐냐? 동물 관련으로 이름을 뒤에 붙였어요. 저는 분명 토끼긴 한데 이게 라비린스랑 연관되기가 좀 이제 애매하단 말이죠. rabbit에서 변형이 된 건 맞아요. 옛날에 어릴 때 그 여자애들만 볼 것 같은 그 애니메이션인데 또 남자애들이 집에서 또 몰래 챙겨보고 학교 가서는 또 모르는 척하고, 그중 하나가 프리큐어라고 있습니다. 거기에 이제 라비린이라는 마스코트가 나와요.
음.
토끼 마스코트. 거기서 따서 이제 왔는데 사실 더 뭔가 숨은 의미들이 좀 있긴 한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는 날이 오면 좋겠네요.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제이 확신형입니다.
T 아닌가요? 오타
저
아무리 봐도 T인데?
같은데요?
거짓말이에요.
아무리 봐도 T인데요.
아, 저 F예요, 저.
진짜 F 아니에요.
<laughs> F.
진짜 아무리 봐도 T인데.
아니 F가 말이 안 됨, 진짜.
F킬러 아니시고요?
제 F 구십사 퍼센트인 제가 봐도 T입니다, 이거는.
아니야, 이거 시청자분들은 나 F라고 생각할 거야. 저 딱 봐도 F잖아요, 지금. 어?
여러분 속지 마세요.
이렇게
속이 시꺼먼 T입니다.
저의 간단한 캐릭터 프로필인데 별거 <laughs> 눈 밑에 눈물점이 있는데 눈물점 있는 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잘생겼다.
제가 좀 확대를 해서 좀 보여드릴게요.
오오오오오오오오 아니 뭐야 뭐야 뭐야.
어어어어어! 어 부담스러워요.
여기 보면 눈물점이 있어요.
아.
여기 여기.
신조 사상. <laughs>
<laughs> 신조 세상에.
아니 이게 무슨.
아무튼 취미는 이제 그림이랑 게임인데 사실 제대로 된 취미라고 하면 그림이죠.
그림?
최근에 작업했던 것 중 하나를 좀 보여드리자면 짠!
오!
오!
야.
사실 잘 그리진 못, 못하거든요? 잘 그리진 못하는데 보시면 뭔가, 어, 뭔가 퀄리티 높아 보이고 뭔가 잘 그린 것 같고 약간 제가 그런 편법을 좀 잘 알아요.
그냥 잘 그린 것 같은데요.
<laughs> 아니야. 다음은 목표 세계 정복이죠. 반은 이뤘습니다.
와.
어떻게 반을 잃었죠?
아니 저
일단 잘 살고 있잖아요. 제가 좋아하는 거, 제가 좋아하는 거 아이돌이랑 웹툰이랑 그림이 있는데 세 개 다 이제 공통점이 있다면 모두 미적으로 좀 이쁘고 멋지고 아름다운 것, 그런 걸 좀
이거 완전 난데?
어.
아.
형.
싫어하는 거. 공포는 제가 겁이 진짜 많아가지고 사실 불을 끄면 잠도 못 자요.
아.
<laughs> 불을 끄면 어두운데 방 한 구석에 뭔가 뭔가 나올 것 같은 <laughs>
네?
<laughs>
나라고 생각해.
어.
더 끔찍한데.
맞아, 맞아. <laughs>
<laughs> 야!
다음은 방송 컨텐츠. 여기 힐링 타로. <laughs> 힐링 타로는 좀 이제 뻔뻔한 컨텐츠인데요. <laughs> 이제 여러분들의 운세를
오.
오.
봐드릴 건데 타로에 대해서 아무런 지식이 없습니다.
그림과 단어만 보고 이제 최대한 좋게 말해가지고 좀 행복을 빌어드리는, 그래서 힐링 타로입니다.
어 벌써
그리고 하찮은 그림 대회, 다같이 하찮은 그림을 그려보는 컨텐츠예요. <laughs> 좀 소소한 상품을 걸고 한번 해볼까 하는데, 근데 나는 그림을 못 그리는데 이거 참여할 수 있나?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예시 이미지를 가져왔는데 이런 거 그리시면 우승 후보예요.
어? 얼마나 하찮은 걸.
<laughs>
<laughs>
진짜 이상하게 웃기게 생긴 거 좋아하거든요. 아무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하찮은 그림대회. 다음은 팬 캐릭터입니다. 이름은 라삐인데요. Rabbit에서 T만 뺀 거예요. 그냥 토끼탈을 쓰고 있는 슬라임이에요. 좀 시청자분들을 어떻게 표현할까 이제 고민을 좀 해봤는데, 아무래도 이제 얼굴도 모르고 좀 불특정 다수이다 보니까 아 슬라임으로 표현을 하자 해서 본체는 슬라임이지만 토끼탈을 쓰고 있는, 제가 이제 또 신의상 같은 걸 이제 한다고 하면 그 의상에 따라서 이제 이 팬 캐릭터 옷도 바꿔줄 겁니다. 음, 음. 좀 지루했을 수도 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<laughs> 감사드리고요.